자, 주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온코닉테라퓨틱스 무려 1대 3의 무상증자 공시가 나오면서 일단은 30분 동안 거래 정지가 일단은 시작이 좀 됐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거죠. 이 무상증자에 대한 부분을 우리 주임들이 어떻게 이용을 해야지만 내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한 주, 본주에 대해서도 수익을 낼 수 있을지, 그리고 앞으로 상장해주는 새 주에 대해서도 신주에 대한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무상증자 패턴에 대해서 주임들한테 공유를 좀 드리려고 영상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선 이 무상증자에 대한 공시를 다시 한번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무상증자라는 부분이 어떤 거죠? 기업 입장에서는 유보율이 높은 기업, 그리고 유통 가능 주식수가 낮은 기업들이 주주 환원 정책이라는 이유로 무상증자에 대한 발표를 대부분이 진행을 합니다. 근데 이 무상증자 이 패턴이 명확합니다. 시장에서는 호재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한 반면에 결과적으로는 단기 호재다. 자, 이게 갑자기 어떤 얘기냐면 그야말로 무상증자죠. 내가 돈을 들여서 주식을 늘리는 게 아니라 기업 입장에서는 온코닉테라퓨틱스 주식을 예를 들어서 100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100주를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300주에 대한 추가적인 신주 물량을 상장을 시켜주는 부분인데, 자, 지금 주가가 38,900원이라는 금액으로 형성이 좀 되고 있죠. 자, 그러면 38,900원짜리를 100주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38,900원짜리를 300주 상장시켜주는 부분이 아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무상증자 패턴에 따라서 주임들이 변동성 구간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이나마 수익을 더 낼 수 있을지 제가 해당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오늘 영상도 주임들 좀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제가 무상증자 일정에 따라서 주임들이 매수, 자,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아갈 수 있는 영상들은 꾸준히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기업의 유보율을 한번 먼저 볼까요? 기업 분석 들어가서 유보율, 재무 비율에 보면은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유보율 자체가 972% 정도 나오는데, 이 정도면은 유보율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고, 유통 비율 자체도 42% 정도로 유통 비율은 조금 적네요. 유통 가능 주식수가 대략 한 460만 주 정도 되니까 앞으로 1대 3의 무상증자가 나오면은 유통 가능 주식수가 1600만 주 이상 늘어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공시로 넘어와 가지고 제가 이거 가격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상증자 공시 잘만 이용하면은 우리가 단기적으로 수익 잘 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우선 무상증자를 받기 위해서는 언제까지 온코닉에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야 되냐면 10월 13일이라는 날짜죠. 근데 보통은 10월 13일이라고 하면은 기간적인 부분에서 일주일, 2주일, 3주일, 4주가 조금 안 되는 기간까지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대신에 보통은 이틀 전까지 우리나라 주식 시장에 있어서는 주주명부가 확정되는 데에는 이틀 정도가 걸립니다. 자, 그 얘기는 10월 9일이라는 날짜까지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1대 3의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다. 아까 말씀드렸던 내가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세 주를 추가적으로 상장을 시켜주는 거고, 상장 예정일은 11월 3일입니다. 뭐 기간적인 부분은 굉장히 여유가 있죠. 자, 그래서 보통 이 무상증자 패턴이 어떻게 움직이냐면, 제가 한 가지 종목을 좀 보여드릴 텐데, 이 소룩스라는 종목도 무상증자로 굉장히 큰 폭의 수익을 냈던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무상증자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시장에는 아, 이 기업에 호재가 나왔구나 라는 소식과 함께 주가는 단기적인 상승에 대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4,000원이라는 금액부터 13,000원이라는 금액까지 보통 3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는데, 여기부터 중요한 부분은 아까 제가 신주 배정 기준일 말씀을 좀 드렸죠. 10월 9일이라는 날짜가 도래하면은 세력은 의도적으로 주가를 하락에 대한 모습을 만들어줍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상승했던 주가가 30%가 넘는 조정을 보여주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 투매 물량을 유도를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본격적인 게임이 될 수 있는 자리 자체가 권리락이죠. 권리락. 자, 권리락이라는 기간부터는 주주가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세력들이 보통은 이 가격부터 점상한가 연이어서 만들어주면서 바닥 구간, 원래 4,000원이라는 금액에서 시작했다가 44,000원이라는 금액까지 11배의 상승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무상증자한다라고 해서 보통 주가가 한 번의 상승과 하락, 그리고 다시 한번 세력이 물량을 매집해서 급등 이후에 원래 가격으로 돌아오는 요 패턴을 주님들 좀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소룩스라는 종목뿐만 아니라 공구우먼이라는 종목도 똑같은 패턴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무상증자 합니다라는 공시와 함께, 자, 이 종목도 저희가 이 화살표 신호가 뜨면서 매수하면서 거의 6,000원부터 21,000원까지 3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죠. 그러다가 마찬가지로 자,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락에 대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개인들의 투매 물량을 전부 받아내주면서 다시 한번 화살표 신호가 뜨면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가져갔고, 자, 이렇게 권리락부터 이렇게 주가가 단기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고 원래 가격으로 돌아온다. 똑같죠. 한 번의 상승과 하락, 의도적인 하락 구간에서 다시 한번 재차 상승, 그리고 원래 무상증자 물량이 상장되는 시점에 맞춰서는 원래 가격으로 돌아오는 이런 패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고, 자, 지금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신고가의 영역이죠. 자, 그 얘기는 뭡니까? 물려있는 사람들이 없다라는 부분. 자, 그 얘기는 세력들이 적은 거래량으로도 급등을 만들어주고 마찬가지로 급락을 만들어줄 수 있는 자, 이 변동성을 주임들이 최대한 이용을 하셔야 된다. 자, 오늘 아마 거래 정지가 풀리면은 단기적으로 급등에 대한 모습을 보여줬다가 윗꼬리가 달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윗꼬리에 절대 흔들리실 필요가 없고, 아까 보여드렸죠. 우리는 무상증자 효과로 인해서 단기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10월 9일 이전까지 주가가 의도적인 하락 흐름을 보여주는 구간에서 고점에서 매도하고 다시 저점에서 비중을 늘릴 수 있는 전략, 그리고 본격적인 게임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자리 자체가 권리락입니다. 권리락은 10월 10일, 자, 10월 9일까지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1대3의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거고, 10월 10일부터는 무상증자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거 그냥 쉽게 주임들한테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그냥 주가가 4만 원이라고 제가 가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4만 원짜리 10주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총 40만 원이라는 금액을 투자를 했겠죠. 자, 그러면 권리락부터는 어떻게 바뀌냐면 4만 원짜리 주식이 10,000원이라는 금액으로 바뀝니다. 똑같이 10주가 있는 거고, 나중에 30주를 추가적으로 상장을 시켜주는 부분, 4만 원짜리 10주를 가지고 있어도 40만 원, 10,000원짜리 40주를 가지고 있어도 40만 원이라는 금액이 동일하게 나오기 때문에 보통은 세력들 입장에서도 4만 원짜리 주식 10주를 사서 주가를 올리는 것과 10,000원짜리 주식 40주를 매수해서 주가를 올리는 것 중 당연하게 더 많은 수량을 들고 갈 수 있는 10,000원짜리가 훨씬 더 높게 올릴 수 있겠죠. 그래서 보통은 권리락 착시 효과라는 부분을 이용해서 주가는 급등 랠리를 또 보여줄 수 있는 만큼, 저는 주임들이 이 무상증자 패턴에 따라서 두 번의 급등 구간을 어떻게 챙겨가냐, 이 싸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보통 무상증자 패턴에 따라서 수급적인 부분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에 대해서 매매를 주임들이 이어나가실 수 있게끔 이 타점 전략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대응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이 대응방에 입장을 하시거나, 자, 그랬을 때 실시간 수급 분석부터 차트상의 흐름들 전부 다 공유 드리도록 하고, 자, 또는 저한테 요청을 해주시면 우리 주임들이 어떤 전략을 통해서 최대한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저랑 같이 이 매매 대응도 함께 이어나가실 분들은 제가 이 개인 번호를 하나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문자로 제가 좀 한눈에 좀 볼 수 있게끔 온코닉, 자, 요렇게 세 글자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무상증자 두 번의 급등 패턴에 따라서 우리 주임들이 타점 전략을 잡아볼 수 있게끔 전부 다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제가 주임들한테 딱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자, 요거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이번 무상증자 공시를 최대한 주임들이 이용하셔야 됩니다. 4만 원짜리가 10,000원이 되는 순간 급등, 패턴이 분명하게도 나올 수 있는데 보통은 무상증자 효과로 인해서 올랐다가 빠지는 패턴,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매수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 조금만 집중해 나가시면서 최대한 주님들의 수익 전략으로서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자, 요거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010-3703-8575, 자, 제 번호를 어디 저장이나 메모를 좀 해놓으시고 저한테 온코닉, 자, 온코닉이라고 문자 한 통 미리미리 남겨놓으시는 모든 주주님들께 최대한 자, 무상증자 급등 구간에서의 수익들 전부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제가 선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당장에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공유를 드릴 거고요. 두 번째, 자, 이렇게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꾸준하게 공유드리면서 우리가 복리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죠. 아무래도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을 고액으로 시작하기에는 조금은 부담스럽기 때문에 자, 소액으로 매집주에서 수익을 내고 이 수익 받던 금액이 다음번 급등 종목에서 재투자가 되면서 수익금이 점차 점차 늘어나는 이 복리 프로젝트를 제가 매년 진행을 좀 하고 있는 만큼 제가 준비한 선물 두 가지는 주님들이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수익으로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올해도 마찬가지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주님들께 자, 공지사항 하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도 똑같았죠. 2024년 이 테마의 순환매 패턴에 따라서 우리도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2025년도 마찬가지로 테마의 중심으로 수급들이 이동되는 자, 순환 매매 트레이딩을 좀 집중을 해보셔야 되는데 조선 관련 종목들이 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자, 방산 관련 종목들이 큰 폭의 상승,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원전 관련 종목들이 다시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당장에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복리의 마법을 이용해서 충분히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달성할 수 있다라는 부분. 자, 일단 입장 인원은 선착순 300분 한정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저희가 어떤 식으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100만 원이라는 금액에 대해서 복리 투자죠. 복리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사항이 됐습니다. 5%의 수익률로 20일, 한 달 동안 수익을 꾸준히 낸다라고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냐? 1개월 차는 100만 원이라는 금액이 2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올라가고 2개월 차 200만 원이라는 금액이 400만 원, 3개월 차도 마찬가지로 400만 원이 800만 원, 그리고 4개월 차 800만 원이라는 금액이 1,600만 원. 자, 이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복리의 효과를 이용해서 5개월 차 3,200만 원이라는 금액까지 달성을 한다라고 하면 6개월 차부터는 자, 매달 수익금에 대해서는 자, 주주님들이 제2의 월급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요. 이 100만 원, 3,200만 원 만들기 자, 프로젝트에 대해서 자, 저희가 이 텔레그램 방도 운영 중이고 저희랑 같이 매매 접근 이어나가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자, 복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어떻게 따라가야 될까라는 고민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매일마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여기서 나오는 종목에 대한 타점, 매수 매도에 대한 전략들을 매일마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뭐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요청을 해주셔서 3,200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가 달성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300분 한정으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자, 제 번호죠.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복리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자, 해당 프로젝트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무상증자가 예정이 되어 있는 기업에 대해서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 정보주 한 종목 공유를 좀 드릴 텐데 자, 일단 유보율이 3000%가 넘게 나오고 있고 유통 주식수는 60% 미만 품절주에 대해서 세력한테 어렵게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주임들께 당장 급등주 한 종목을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은 5년이라는 기간 동안 말 그대로 작정을 하고 매집을 했던 종목이고 최근에는 거래량 보이시죠? 이전 전고점 매물을 싹 잡아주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자, 바닥부터 매집을 완료한 종목이고 현 시점 유통 비율은 20% 미만인 품절주입니다. 일단 무상증자가 예정이 되어 있고 저는 최소한 400% 이상 상승할 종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의 세력의 평단가, 목표 주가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놨고요. 자, 특히나 유보율입니다. 유보율 자체가 10,000%가 넘어가는, 11,000%가 넘어가는 자, 무상증자가 예정 중인 이 세력 정보주, 자, 선택이 아닌 필수로 주임들의 수익 도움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1억 만들기 프로젝트 100만 원으로 3,200만 원 만들기 플러스 그리고 무상증자가 예정되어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자, 함께 하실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전부 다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바로바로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문자로 복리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703-8575 이 번호로 복리라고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해당 1억 만들기 프로젝트 꼭 성공 투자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